라이더 용승인데요. 어, 겨울철에 라이딩하는 요령은, 예, 보, 보온 대책은 이렇게 핫팩, 핫팩 두 개를 주머니에다 넣고 체온 유지를 좀 해주시고, 타다 보니까 귀가 너무 시렵더라고요. 이렇게 풀 페이스 쓰시면, 예, 한 열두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는, 예, 스케이트 파크 라이딩 하기에 적합하더라고요. 스케이트 파크를 타는 이유는, 예, 산악자전거 라이딩 시 drop, pumping, pop, 예, 다 뭐든지 뭐 업그레이드가 되니까요. 예, 자주 이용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
얼마 안 됐대. 오 분?
예, 제가 지금 미니하프에서 약간 whip 하면서 내려오려고 연습을 많이 하는데, 지금 현재 온도가 영하 사 도예요. 영하 사 도. 근데 어우, 땀나고 아, 재밌습니다. 네, 미니하프에서 예, 펌핑이랑 예, 쿼터 에어 연습 중인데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체력이나 두려움이나 모든 게 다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그래서 세 시간 정도 예, 스케이트 파크 라이딩을 했는데 어, 정말 땀날 정도로 너무 덥고요. 예. 어, 스케이트 카트 많이 타면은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이제 산에서 예, dirt나 산은 어디든 뭐 더 스킬이 많이 느니까 예. 겨울에 뭐 눈이 막 쌓이기 전까지는 예, 충분히 뭐 라이딩 할 수 있으니까요. 예, 조금 방한 좀 하셔가지고 예, 충분히 뭐 서울에서도 한겨울에도 뭐 라이딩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.